아니, 나는 이 새끼가 바람을 폈어? 새끼가? 기대고.
어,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둘 다 경험이 있어.
응.
있는데 내가 뭘 더 힘들어했어?
뭘 더 힘들었었어? 경험자로서?
아, 유경험자로서? 근데 이게 좀 달라. 정신적. 왜냐면 너무 자기감, 자괴감 들 것 같아.
육체는 진짜 그지, 나도 그럴 것 같아. 뭔가 자존심 많이 상할 것 같아.
자존감이 엄청 낮아지고 일단은 나 자체가 조금 싫어져서
어. 둘 다 자, 근데 솔직히 둘 다 자존심 상하는 상황인데 마음이 아픈 거는 진짜 정신적인
맞긴 하지. 맞아. 내가 진짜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사랑하고 좋아하고 아껴주고 이랬는데 말도 안 돼.
그 사람 아닌 거지. 그게 진짜 너무 슬픈 것 같아.
근데 왜 그러는 거야, 진짜? 왜? 왜 그러는 건데?
왜 그러셨어요? 너 왜 그랬니?
왜 그러는, 여러분, 바람 피는 사람들 똑똑히 들어. 왜 그러는 거야?
너 왜 그랬니?
<laughs> 그냥 그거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어. 바람 피는 거 자체를 한 번 바람 핀 사람들은 또 필 거야. 무조건. 무조건. 한 번, 처음이 쉽지 두 번은 쉽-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이 쉽다니까.
맞아. 처음이 쉽대요. 두 번이 힘들지. <laughs> 처음에는, 처음에는 뭣도 몰라서 쉽고 두 번째는 걸려서 힘든 거지. 걸려서 이제 어, 어떡해, 이제 어떻게 해야지? 좀 더 머리를 어떻게 굴려 안 걸릴까 해서 더 힘든 거야.
어? 둘 다 싫고 둘 다 헤어질 이유가 확실한데 사유가 확실한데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거는 정신적인 건 맞아.
맞아. 맞아, 맞아. 그게 나중에 좀 더 힘들 것 같아. 그러면은 뭔가 연애에 대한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아.
응, 어.
집에서 내 애인과 내 친구 총 세 명이서 술을 먹다가 내가 먼저 취해서 방에 갔을 때 나 빼고 술을 마셔도 된다?
응. 응.
더 이상 술을 마시면 안 된다.
내 친구랑?
응.
나는 뭐라 말할 것 같아?
된다.
<laughs>
나? 미쳤냐?
밤과 <laughs> 여자와 술이.
내가 감히 자는데 너네끼리 마셔?
이게 예를 들어 술이야. 근데 너가 취해 잤어.
응.
근데 진짜 술이 정말 딱 두 잔씩 먹을 정도로 남았어. 두 잔씩, 네 잔 남았어. 네 잔.
어.
어, 두 잔 아깝잖아.
아까워? 아까워? 내가 자는데 아까워, 술이?
아니, 내가 잘 아는 내 친구고 내가 사랑하는 내 남자친구고 뭐 이 두 잔 정도까지는 나는 뭐
근데 사실 나도 그건 그래. 만약에 내가 진짜 내 남자친구가 정주랑 둘이 술을 먹는데 그럼 놔두지.
응.
뭐 먹어.
그냥 이, 이런 거잖아.
응.
내 친한 친구랑 그렇게 술을 먹는 거니까.
응. 괜찮아.
응.
그건 괜찮은데 아리까리한 친구들 있잖아.
응. 아리까리한 친구들은 셋이서 술을 안 마시지.
아리까리한 친구들. <laughs> 그건 그래.
뭔데? 응.
맞아, 맞아. 그건 그래. 그냥 살짝 뭔가 믿고, 근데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힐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해. 만약에 그 친구가 정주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뭐 먹어도 돼.
그지? 어. 그래?
응.
<laughs> 응, 이 정도는 뭐 되지. 난 좀 이렇게 막 이야기를 너랑 해보니까 느낀 건데 굉장히 후하네 내가.
응. 내 옆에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.
그런가? <laughs> 내 거야. 어디니?
또 질문?
질문?
결혼 전 동거가 가능 아니면 불가능.
내가 이거를 지금 상황에서 내가 지금 결혼 전인데 이 사람과 동거를 할까 말까 그거야?
어, 그거지. 아, 아, 그렇, 그것도 하고 알고 봤더니 지금 만난 남자친구가
아니면은? 어. 그러니까 결혼 전인데 이 사람이 동거를 했던 경험이 있다 없다야?
어, 어, 그것도 재밌겠네. 아, 그걸로 해볼까?
어, 난, 어, 난 그, 그렇게 잘못, 음, 일단은 내 상황에서 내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랑 결혼 전에 동거가 가능한지 안 한지 나는, 나는 무조건 가능.
아, 그걸로 해보자. 응, 응. 먼저.
해야 된다.
음, 동거?
나는 무조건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왜냐면 그 주변에 이제 나이가 이렇게 되니까 결혼한 사람들이 많아.
음, 음, 음.
언니도 있고 뭐 친구도 있고 동생도 있고 하는데 다 하는 말들이 결혼 전에 할 수 있으면 동거를 해봐라.
그지, 그지.
연애와 결혼은 진짜 다르다.
응,
완전 다르고 결혼은 현실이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고 어찌됐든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 평생을 같이 오랫동안 같이 함께 살 건데 이 사람이 지금까지 살았 환경이 연애할 때 나오는 게 아니잖아.
응.
집에서 행동하는 그건 너무 다르단 말이지.
어, 그치, 다르지.
음. 그래서 나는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한 그래도 최소 삼 개월은 살아봐야 된다 생각.
삼 개월?
어, 너는?
음, 나도 가능.
가능.
아, 옛날에는 진짜 나도 많이 보수적이어가지고,
그치, 어렸을 땐 나도 좀 그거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어떻게 동거가 가능해? 어떻게 동거를 해?
어떻게 동거를 해? 그런 느낌이었는데.
했는데 시대도 많이 바뀌었고 동거를 해, 하면 좋은 것 같아.
맞아.
왜냐면은 이 사람의 패턴을 알 수 있으니까 싸울 거 미리 싸울 것 같고 근데 진짜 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.
먹고 바로 치우냐 안 치우냐 이런 것 때문에라도.
아,
근데 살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나는 그게 걱정이지.
나도 나도 요즘 그래.
만약에 정말 좋아했고 사랑하는데 살았는데 아닌 것 같아.
별로야.
너무 아닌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말해? 난 말 못하겠어.
근데 그거를 상대방도 느끼잖아.
아 근데 아 고칠 수도 있다고 생각해.
가면 고치지.
말은 했는데도 안 고쳐진다고 하면은 못 살 것 같아.
음, 아니면 맞아.
그러니까 막 헤어지자고 말하기도 좀 애매할 것 같아.
스트레스 받으면서 사는 거지 뭐. 네가 맨날 치우는 거지 뭐.
<laughs>
너가 계속 치우는 거야.
어, 벌써 스트레스 받아.
그러면 둘 다 가능.
가능. 그거 남자친구가 결혼을 전제하에 동거를 한 적이 있어. 근데 이거를 말을 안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알게 됐어.
응, 응.
괜찮다 안 괜찮다.
안 괜찮. 아, 난 괜찮아. 난 지나간 건 다 괜찮아. 지나간 건.
근데 나도 그걸 괜찮을 것 같아.
응,
어차피 뭐 현실은 지금 사귀고 만나고 있는 사람은 나고 그거에 근데 과거에 연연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안 되지.
응. 맞아. 어, 절대 안 되지.
예의가 아니지.
그지?
갔다 온 사람이면 안 돼.
안 돼.
다 헤어졌으면 좋겠어 그냥. <laughs> 아무도 연애 안 했으면 좋겠어.
이렇게 해서 강정주로 며칠째.
늙을 때까지 혼자 살았다고 합니다.
자, 마지막 질문.
응?
우리가 준비한
어머!
내 생일 일주일 전 애인이 나 몰래 바람 핀 걸 알았다며. 선물 받고 헤어진다 대 바로 헤어진다.
말이야? 말이야 방구야. 바로 헤어져야지.
어 진짜?
응, 난 바로 헤어져.
나도 원래 였으면은 야 씨, 헤어져. 내가 왜 받나 그런 거를 왜 굳이 내가 왜, 받, 왜 받아야 돼? 지만은 아니 백, 백방 이런 애들한테 내가 나도 돈을 엄청 썼을 거야. 근데 얘가 바람을 펴? 근데 난 선물도 못 받고 얘를 찬다? 너무 화가 날 것 같아. 난 그러면 난 무조건 난 받고 헤어질래.
근데 선물이 빕스 오만 원권이야.
그것도 받아. 일단 나 몰래 바람 핀 거를 알았는데 부들부들인데 일단 만나서 얘 하는 행동을 봐야 될 것 같아.
똑같아, 똑같아. 음, 우리 하영이 왔어. 그래서 뭐 먹을래? 어, 너무 이쁘다, 우리 하영이.
아, 나도 나도.
뭐 사랑해. 막 이러면서. 이게 돼? 나는 너무 표정에서 드러나는 사람이라 표정 관리가 너무 안 될 것 같아.
안 되지. 제가 봤잖아요. 영조의 그
카트! 카트! 뭐 어찌 됐든 나는 그 선물이 뭐가 됐든 좀 그냥 싫어.
진짜.
이 사람이랑 한 공간에 있는 것도 싫고.
맞아. 그래서 나는 참고 받고 헤어질래. 내가 그런 경험이 많아. 음, 으, 많지 않아, 많지.
많아?
근데 거의 이런 거지. 막 화가 나. 이별은 분노로 끝나니까 슬펐다가. 그래서 내가 받은 게 있는데 내가 받은 건 이것밖에 없는데 이걸 다시 돌려줘. 눈앞에 걔의 흔적을 다 없애는 편? 바로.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까워.
아, 중계 줬던 게?
저, 걔가 줬는데 내가 이만큼 해서 받은 게 고작 이건데 이걸 내가 왜 다시 얘한테 줘야 돼?
응. 응, 응, 응.
나는 그래서 나는 나는 무조건 받고 헤어져. 아니 나는 이 새끼가 바람을 폈어? 네가 폈는데 물질적으로 뭔가를 못 받는다? 나한테 화가 날 거야. 나한테 이 새끼가 우리 생각 의외로 생각이 많이 갈린다.
아. 어, 그럼 나는 그래도 하영이가 저랑 어느 정도 생각이랑 이런 게 비슷해가지고.
그러니까 그 재밌네. MBTI가 비슷해가지고 맞지?
우리 S랑 N 차이잖아.
그러니까 근데 나 좀 요즘 좀 다른 것 같기도 해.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.
어. 네.
I로 바뀐 것 같기도 해. 아 그래?
아니야. <laughs> 안, 안 해봐도 되겠다. 안 해봐도 되겠다.
알았어. 난 좀 그런 게 있거든? 내가 나는 진짜 편한 사람들만 만나는 게 좋지. 친하고 이러니까 만나서 아 같이 앞에서는 안에서 같이 딱 막 엄청 친하게 노는데 솔직히 속마음은 되게 뭔가 숙제하는 기분이야. 기빨려.
어.
그래서 아 가자.
그래서 I인가?
어 그래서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.
근데 너는 E야. I. <laughs> 나는 백 퍼센트입니다.
어 얘는 진짜 신기할 정도 진짜.
저는 E예요. 나는 E야.
난 나보다 난 솔직히 내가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.
<laughs> 저는 사람이 너무 좋아요.
진짜로 진짜.
<laughs>
아 진짜 벌써 끝났어. 이렇게 이번 유튜브는 끝.
끝!
다음 건
뭘 할지 열심히 더 고민을 해서 금방 하영이랑 또 접선을 해볼게요.
고민을.
기대해 주세요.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!
안녕.